이 앞에 한마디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을 안 하는 친구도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여러분, 작심 오일 매십경 시즌 투 벌써 두 편입니다. 자, 오늘 구 편에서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번 여쭤볼 거예요. 여러분, 면접장에서 면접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권시원장, 주택연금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요. 땡땡은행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뭐 얘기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어떤 대답을 할 수 있겠어요? 잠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이 질문에 반드시 대답을 해보세요. 지금 또 이럴 거예요. 아, 생각이 안 나. 그러면서 바로 영상을 이어가는 생존인들이 있을 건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진짜 면접처럼 이 대답을 해보세요. 이게 오 초건 십 초건 내가 지금 입에서 떨어지지 않잖아요. 나중에 면접에서 거의 비슷하게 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자꾸 아, 이거 보고 내가 대답한다는 생각을 멈추고 지금 현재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느 정도인지 여기에서 자기 객관화를 한 다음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그 다음에 한번 말을 해보세요. 그리고 또 일주일 뒤에 영상을 또 보고요. 그 일주일 뒤에 또 보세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런 것들을 보고 이런 훈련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작심 오일 매십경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먼저 현상 진단을 해보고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고 그리고 내가 말해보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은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들 누군가가 질문이 나왔을 때 그게 무의식적으로 툭 튀어나옵니다. 그게 지금 제가 작심 오일 매십경을 하는 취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기사는요, 바로 주택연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지금 시즌 투를 시작하면서 일 편부터 십 편까지 지금 중요 이슈들을 이야기했죠. 사실 금융의 이슈들은 중요한 게 지금도 너무나 많아요. 근데 중요한 게 너무나 많지만 지금 편에서는 일단 열 개만 해보는 거예요. 나머지는 제가 이미 공지한 대로 멤버십에서 계속된 최신 이슈를 바탕으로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면접중대장이 왜 지금 이 주택연금에 대한 이슈를 갖고 왔냐? 이게 땡땡은행 이 차 피티 면접에 나왔던 겁니다. 네, 가장 최근에요. 그래서 아, 이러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알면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고 왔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다? 주택연금이라는 소재에 주목하면 안 돼요. 왜? 이번에 나왔는데 다음에 나오겠어요? 나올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 소재는 트렌드나 뭐 이슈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 주택연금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슈니까. 그러면 왜 이게 도대체 문제일까? 어, 피티 면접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 뭐라고 했어요? 솔루션이라고 했죠. 솔루션. 아니지. 어, 지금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요. 지금 출근하면서 듣고 운동하면서 듣는 생존이들 운동하면서 그냥 네 라고 하면 안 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피티 면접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한 건 why였어요.
왜 why냐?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문항으로 나왔다고 했을 때 주택연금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한 번도 못 들어봤을 확률은 거의 십 퍼센트 미만이겠죠. 뭐 예를 들어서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으로서. 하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학생들은 십 퍼센트 내외일 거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걸 정확하게 설명하느냐 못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내가 발표 순서를 어떻게 잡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피티 면접은 대부분요, 자료가 주어지거든요. 그럼 그 자료를 어떻게 해석하는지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 자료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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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표할 거야 라고 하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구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연습을 많이 해본 사람들은 이 과정이 빠르겠죠. 오늘 주택연금이라는 소재에 대해서 내용을 안 학생들은 여기에서 이 과정이 짧아질 거고요. 여기에서 이 솔루션이 짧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학습한 효과는 분명히 있다는 거죠. 하지만 주제를 몰라도 우리가 너무 당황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결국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 자료를 여기에서 어떻게 내가 갖고 오느냐예요. 그럼 그 첫 시작을 제가 뭐라고 했어요? Why라는 걸로 제가 표현했죠. 면접관장이 면접을 대비하는 단 두 가지의 방법은 뭐예요? Why나! 대답해 빨리! Why나! 그렇지, why나. 이 두 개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피티 면접도 똑같습니다. 어떠한 친구들은 예를 들어서 이걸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주택연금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네, 주택연금은 어떤 특징이 있고요. 이거 어떻게 활성화할 거예요? 아, 물론 좋아요. 물론 좋지만 여기서 약간 아쉽잖아. 어? 여기에서 우리가 연애를 하는데 그냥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어? 나 너 좋아해 고백하는 거랑 다르지 않다고. 그럼 여기서 내가 네가 왜 좋은지는 얘기해 줘야 되겠지. 이게 적어도 뭐야? 공감대. 어, 결을 맞춰주는 거야. 면접관 분들하고도 결을 맞춰주는 거야. 밑도 끝도 없이 주택연금에 대한 설명을 그냥 기계처럼 하는 게 아니라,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 주택연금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 이 이슈가 지금 왜 지금 사람들한테 되고 있는지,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뭔가 공감대나 결을 맞춰주고, 나 너희들이 준 이 문제에 있어서 왜 이것들을 내가 설명해야 되는지 알아. 왜 지금 시대에서 이게 필요한지 알아. 이거를 던져주는 거야. 이 앞에 한마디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을 안 하는 친구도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걸 하세요. 자, 그러면 기사를 한번 읽어볼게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지금 개인연금 가입률이 낮아요. 낮대. 그리고 그렇게 되니까 어, 소득이 높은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저소득층들은 연금에 대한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택연금을 가입해야 된다는 어, 이야기인데 한번 볼게요. 고령화로 연금의 필요성이 높아지지만 국민연금 의존도가 높아 노후소득을 대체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다. 그게 무슨 말이냐? 뭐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살 날이 훨씬 더 이제 길잖아요. 그럼 그걸 이제 조금 있어 보이게 우리가 지금 고령화라고 하는 건데 더 오래 산단 말이야. 그럼 오래 사는데 지금 누군가는 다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 대부분은 이 노후가 길기 때문에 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지. 근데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정년은 짧아져. 물가는 더 올라가.
그러면 노후를 과연 준비할 수 있을까요? 물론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국민연금 정도가 지금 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노후에는 훨씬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한데 그걸 지금 잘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안철경 보험연구원장은 장기연금 가입률이 저조해 노년에는 연금소득원이 국민연금만 남게 된다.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소득에 따라 개인연금 가입도 달라져 저소득층은 비교적 더 적은 연금소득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결국 적게 받게 된다는 거예요. 적게 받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상 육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이후에는 연금소득원이 국민연금을 남는 된다. 뭐, 아무튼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장기연금의 필요성 강조했다는 거야. 국민연금 말고 다른 거 뭐 해야 된다고. 왜? 아까 같은 이유로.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칠십 대 이상 인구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령화가 지금 쭉쭉 되고 있다는 거죠. 결국 뭐야? 주택연금 뭔가 하라는 거야. 왜? 주택을 소유한 국민이 더 많은 연금을 받았다. 어, 이거예요. 핵심은 이 기사예요. 기사 좀 이상하네. 어. 그러니까 결국은 연금에 가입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그럼 연금 왜 필요해? 아, 정년이 짧아지고 노후는 길어지니까 그거에 따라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에 따라 대비를 지금 해 못해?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개인연금 가입하던가 그게 아니라면 주택을 좀 소유해. 그래서 주택을 소유해서 주택연금이라도 받아. 이거야. 이거예요. <laughs> 그래서 십이억 원 초과한 주택 가입군이 주택 미소유에 비해 대략 더 많이 받았다. 요 기사 볼게요. 요 기사는 최근에 나온 거죠. 인생은 예측 불허다. 뭐 재무 위험 넘친다. 뭐 쭉 나왔어. 쭉 나왔는데 어, 연금은 실로 다양한 형태와 종류가 있다. 그게 국민연금이다. 그리고 쭉 나와요. 국민연금 말고 뭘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퇴직연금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말고 그 위에 뭘 얘기한 거예요? 개인연금인 거예요. 근데 그 개인연금에 최근 주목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주택연금이 있다고 이제 이걸 얘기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분이 이야기한 건 한국주택금융공사 있죠. 거기서 시행하는 연금 제도로 역모기지 형태. 어, 그리고 작년 말, 어, 역모기지 형태다. 작년 말 가입자가 지금 십일만 명이라는 거예요. 지금 주택연금이. 여러분, 그럼 십일만 명이 숫자가 많아요? 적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적거든요. 적어요. 만 오십오 세 이상이 이미 소유한 주택을 금융기관에 담보로 제공해서 대출받는 형식으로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수령하는 보증형 금융상품. 나 어려워. 그러니까 아는 게 많으면 여러분 이렇게 어려워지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해야 될 건 뭐예요? 있어 보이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음, 이런 칼럼을 이제 작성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어려운 것도 쉽게 설명해야 돼요. 그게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들 현장에서 그게 필요한 거예요. 자, 결국 그러면 주택연금은 뭐예요? 이거 다 잊어버려. 다 잊어버리고, 아, 주택연금이란 요렇게 볼 수 있죠. 우리나라의 삼 층 보장 체계가 있잖아요. 그게 여기가 맨 밑에 뭐야? 공적연금이다. 공적연금. 그걸 우리는 이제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퇴직연금이 있지. 퇴직연금. 에이에프피케이 하면서 다 배웠잖아요. 그 위에 뭐야? 이게 이제 개인연금. 그럼 주택연금은 여기, 여기, 여기 중에 뭐예요? 어, 개인연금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개인연금 중에 주택연금이라는 일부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아직 몇만 명밖에 가입이 안 됐다? 십일만 명, 십일만 명, 십일만 명. 숫자 외우란 말이야. 십일만 명. 자, 그럼 십일만 명이면 내가 생각하기엔 적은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거를 더 확대하면 뭐가 좋아? 뭐가 좋아요? 아까와 같이 지금 노후가 우리 길어지기 때문에 불안한데 상황이 안 되잖아. 그럼 내 집 하나가 만약에 있다면 내 집을 담보로 나중에 내가 딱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좀 안정감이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요. 알았죠? 어려우면 설명을 못 한다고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여러분 스스로 정리를 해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받을 수 있어? 자, 월 수정액은 보세요. 칠억 원의 일반 주택인 경우 뭐 만 육십 세 정액형 종신지급, 이거 여러분 지금 어렵잖아. 그러니까 그냥 왜 이렇게 어렵게 쓰는 거야 지금? 받을 수 있는 게 다 많, 그 달라요, 종류 여러분. 정액형이면 똑같이 연금이 시-, 그 나온다는 거고요. 종신이면은 사망할 때까지 똑같은 금액으로 칠억을 나눠서 받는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게 월 백사십삼만 원가량이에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 한번 실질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있어. 우리 엄마 아빠가 지금 사는 집이 칠억이야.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또 기분 나빠하지 말고 나로 할게, 나. 어. 내가 칠억이야. 내가 칠억짜리 집이 있어요. 면접분양이. 근데 제가 이제 주택연금을 가입하고 뭐 만약에 백 살까지 살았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나는 돈이 없어. 내가 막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강의하고 막 이렇게 해도 매십경에서 지금 제가 어떻게 돼요? 십 원 벌잖아. 십 원. 그쵸? <laughs> 그러면 예를 들어서 칠억짜리 집을 사서 앞으로 삼십 년 동안 이거를 내가 나눠서 이제 받는 거죠. 얼마씩? 백사십삼만 원씩. 이렇게 하면 이해되죠. 칠억짜리 집이 있다. 이게 주택연금에 들어가면 나는 백사십삼만 원씩 언제까지? 백 살까지가 아니라 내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쉽게 백사십삼만 원씩 열두 달 하면 얼마예요? 어, 한 천칠백십육만 원 되겠네. 일사삼, 이팔육, 천칠백십육만 원. 그럼 천칠백십육만 원씩 제가 삼십 년을 살았어. 그럼 뭐야? 오억 천 정도네? 사십 년을 살았어. 육억 팔천 정도네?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음. 육십 세부터 백 세까지면 사십 년이잖아요. 그럼 한 육억 팔천 정도야.
거의 뭐 비슷하게 맞네. 어, 저도 이거 지금 계산해 본 거거든요. 그 여기서 이제 막 뭐 물가 상승률 계산하고 어, 투자 수익률 계산하고 막 이래버리면 여러분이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그 고객분들이 따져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이것들을 이야기할지를 미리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연금을 성- 설명할 때 어떠한 학생들은 뭐예요? 주택연금이 무언지만 막 한 시간 동안 설명해. 여러분들 세일즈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이론을 고객한테 전달하는 게 아니야. 여기에서 핵심을 뽑아야지. 그치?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 고객님, 칠억이 있으면요. 고객님 지금부터요. 만약에 우리 언제 사망하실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뭐 이십 년 뒤에 사망할 수도 있고 오십 년 뒤에 사망할 수도 있는데 지금 노- 노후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아버님 오십 년 이상은 앞으로 더 사실 거잖아요. 그러면요. 백사십삼만 원씩요. 무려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걸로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뭐에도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세일즈 면접에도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사고방식이 피티 면접에도 연결되는 거고요. 이러한 구조와 이러한 마인드가 인성 면접까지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이렇게 그냥 이해를 편하게 해보자는 거예요. 저런 기사를 혼자 보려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느냐. 오늘은 오늘 작심 오일 매십경을 하는 생존이들은 주택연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알아보고 단톡방에 뿌려주세요. 한국주택금융공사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보자고요. 그럼 주택연금이 뭔가? 여기 여러분 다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금융권 취업을 해서 현장에서 가서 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그냥 로봇처럼 고객분들한테 전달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좀 더 재밌게 해주던가, 좀 더 쉽게 해주던가, 좀 더 편하게 해주던가, 좀 더 빠르게 해주던가. 이게 뭐야? 아, 다 나왔네. 어? 그렇죠? 여러분들 해줘야 될 거. 이게 뭐야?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 아, 이게 뭐 자소서 면접까지 다 연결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주택연금이랑 오늘 한번 요걸 공부해 보세요. 주택연금이란 뭐, 뭐, 뭐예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무조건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라고 그랬죠. 그러면 주택연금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어떻게 요약해? 주택연금은 하나로 정의하면 되지. 그럼 뭘 세 가지로 정의하면 돼? 주택연금의 장점을 세 가지로 정의하면 되겠죠. 그렇죠? 주택연금의 장점 세 가지 뭐야? 평생 지급된다. 평생. 평생이라는 게 나한테는 키워드야. 왜 키워드야? 우리 앞으로 고령화가 언제 될지 몰라. 예를 들어서 육십 살 때까지부터 이걸 받는데 누구는 백 살까지 살 수 있지만 누구는 백삼십 살까지 살 수 있어. 우와! 그러면 이 주택연금을 가입한 사람과 만약에 일반 연금을 가입한 사람과 나중에 노후가 길어지면은 똑같은 재원이더라도 주택연금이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평생이라는 그 키워드. 그리고 두 번째, 국가가 보증해. 개인연금은 회사가 보증을 해주지만 그 회사는 언제든지 위험의 사태를 맞이할 수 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뭐야? 국가가 보증하겠다. 그리고 합리적인 상속. 여기 있는 거 제가 지금 즉흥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특징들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해라. 세 가지가 힘들면 두 가지만. 월 지급금도 정확하게 나온다. 여러분, 야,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거 여기 보세요. 저도 지금 여러분들 때문에 다시 이런 거를 공부를 하는 거예요. 저도 지금 경제랑 손을 좀 약간 놓고 있잖아. 실경제랑은. 제가 현업에서 있은 지는 지금 사 년이 넘었으니까. 자, 그러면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주면서 이런 수치들을 보고, 와, 다시 한번 공부하는 거예요. 어. 그럼 한 번 공부했다고 뭔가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 역할이 여러분들한테 약간 불을 난 지펴주는 역할인 거예요. 불을. 아, 그냥, 어? 얘들아, 경제신문 봐. 그리고 현업 가서 이게 필요하니까 너희들 꼭 봐야 된다. 근데 이 시발점의 역할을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해. 그게 우리가 일종의 보면 이게 동기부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안 되거나, 어, 잔소리가 듣고 싶을 때는 키라고. 여러분들 현업 가서도 이걸 키란 말이야. 그럼 내가 나오고 있을 거야. 자, 보세요. 종신 지급 방식이잖아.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이었어요. 그럼 요즘 주택 가격이, 그러니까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엄마 몰래 아빠 몰래 여러분들 집이 지금 얼마짜리인가 보는 거야. 어? 어디 가서 보라고 했어? 호갱노노나 아파트 실거래가나 이런 데 들어가서 실거래가 보라니까? 그러면서 내가 취업을 지금 일 년 더 하고 있어도 조금 안심하자. 이게 뭐야? 우리 엄마 아빠가 예를 들어서 주택 가격이 한 십이억짜리 살고 있어. 그냥 안심해도 돼. 일 년 더 해도 돼, 취준. 미안한데. 탐색 기간 거쳐. 제대로 된 취준 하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급하게 하지 말고. 왜? 우리 엄마 아빠 그래도 적어도 아, 요 정도 내가 봤을 때 버틸 힘 있잖아. 근데 만약에 봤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한, 한 요, 요 선에 있어. 그러면 지금 치열하게 진짜 미친 듯이 해야 돼. 미안하지만 여러분. 응? 저는 예전에 요- 욕이었어요, 욕이. 미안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매십경을 하고 매십면을 하고 매십독을 하고 매십운을 하고 매십뉴, 매십불, 막 블로그 유튜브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하라고 하는 거 왜 그런지 알아요? 저는 그레이드가 여기 구-, 구간이었어요. 그럼 이 구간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생존해야 되겠죠? 저만의 방식으로. 앉아서 취준하는 기간이요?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것들을 이겨내면서 살 수 있을지에 대한 행동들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보면 엄마 아빠가 집이 요 정도 되는, 어, 집을 보유하고 있어. 근데 한 채도 아니고 두 채야. 그러면 마인드가 어떻게 되냐면 엄마 아빠 그냥 믿는 거야. 미안한데. 근데 믿는 거면은 좋아. 믿을 수 있어. 부모님이니까. 그런데 그걸 믿기 때문에 취준을 그냥 코스프레처럼 그냥 하는 거야. 어. 제가 이거 정규 수업에서는 설명을 해줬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취준을 육 개월, 일 년 날리면 돈을 얼마나 까먹는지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진짜 찍어볼게요. 그걸 확 느껴야 돼요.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걸 하면 되죠. 이해되시죠? 어. 저는 이 구간이었어요. 이거 뭐 창피한 거 없어요, 저는. 이 구간이었어, 우리 부모님이. 내가 성인이 돼서 다 그때까지.
그러면 음, 어떻게 해야 돼요? How? 답은 나오는 거지. 지금 정규직인지 계약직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거는 생존에 달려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한 건 지금 만약에 십이억 정도를 갖고 있어. 예를 들어서. 근데 부분이 한 육십 세 되시나? 한 육십 세를 해볼게요. 그럼 십이억 있으면 십이억짜리 집이면 지금 기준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나오는 거예요. 이백오십만 원 여러분 적지 않은 돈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러면서 우리 집에 대한 관심도 가져보고요. 이러면서 여러분들 경제 공부에 대한 그 현실에 대해서도 느껴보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잘 못했던 거는 이걸, 아, 이런 걸 알려주는 사람이 진짜 없었어요. 진짜 없었어요. 그때 유튜브도 뭐가 없었고, 그리고 사실 지금도 유튜브가 마찬가지지만 정보를 제공하는 것보다 뭐 다른 목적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걸 지금 하나 알고 있으면 내 행동이 여러분들이 바뀔 수가 있다고. 저는 예전에 이 그레이드였는데 나는 몰라. 나는 그냥 이, 이 그레이드인 줄 알았단 말이야. 사실 솔직하게. 우리 집이 평균은 되는 줄 알았다고요. 왜? 전혀 모르니까. 집의 자산을 내가 모르잖아. 우리 엄마 아버지가 하는 거 평- 되겠지. 내가 뭐 주는 대로 그냥 용돈 받고 밥 먹는 거 부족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 개념이 없었던 거죠, 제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걸 나중에, 아주 나중에. 내가 만약에 이런 현실을 조금이라도 먼저 알았다면, 이거, 이 행동을 미리부터 했다면 더 달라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게 또 주택연금하고 이렇게 맞물리면서 어떻게 돼요? 금융인으로서의 어떠한 본질, 그리고 내가 이러한 고객들한테 어떤 걸 전달해 줄 수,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인성 면접 때도 여러분들 녹일 수가 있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면접이 그냥 외워서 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요. 이거 쭉 보세요. 어, 쭉 보면은 대략적인 금액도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요. 주택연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단톡방으로 한번 내용들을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주택금융공사 이거 잘 보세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뭘 해보냐? 한번 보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이다. 그 검색을 해보라고요. 지금 방법 알려줄게. 신한은행 주택연금. 왜냐면 아까 문제가 나온 게 뭐였어요? 아까 문제가 나온 게 이건 뭐 땡땡은행이지만 땡땡은행, 자 볼까요? 활성화 방안이었단 말이야. 그럼 결국 여러분들한테 어, 필요성과 활성 방안이었잖아. 그쵸? 그럼 필요성, 주택연금 왜 필요해? 지금 제가 지금 짧게 잡아준 이 구조만으로 설명이 돼요? 안 돼요? 설명 되지. 그런데 중요한 건 뭐야? 활성화 방안은 어디에 답이 안 나와. 여러분들 찾아야 돼. 이게 뭐야? 이게 티포인트야, 여러분. 면접중대장의 티포인트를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럼 이 티포인트를 면접 가기 며칠 전에 생각하는 사람과 지금부터 준비하는 사람과는 완전히 다르겠죠. 그럼 이제 들어가 보는 거예요. 티포인트가, 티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오늘, 어, 우리 단톡방에다 서로 공유를 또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각은행에 한번 또 들어가 보세요. 그래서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것도 공, 공유해보세요. 그래서 뭐 어떻게 지금 신한은행이 주택연금에 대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쭉 찾아보세요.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 뭐 이렇게 해서 없으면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요. 그리고 없으면 에프에이 오공오공 하면서 신한은행 가서 직원분들한테 주택연금에 대해서 사실 궁금해서 그런데 어떻게 마케팅하고 있는지, 뭘로 가입하면 되는지 뭐 그런 것도 한번 물어보면 되잖아요. 여기에. 여기 있나? 저도 못 봤거든요. 주택연금을 지금 직접적으로 마케팅을 강하게 하고 있는 은행들 잘 못 봤단 말이에요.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 있잖아. 신한은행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 이런 거. 영모기지. 근데 어 뭐야? 판매 중지됐네? 이런 거 여러분들 한번 알아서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이거를 한번 알아보라고요. 왜냐면 중요한 또 이슈니까. 어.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하는 방법을 다 보여준 이유는 뭐예요? 이게 여러분 산업을 분석하는 거고요. 지금 좀 주택연금의 한 가지 금융산업 중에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잖아요. 이게 산업 분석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뭘 했어요? 신한은행 들어가 봐서 이렇게 주택연금 찾아봤죠. 이게 뭐야? 이게 기업 분석이야. 다른 게 아니라고. 어렵게 다트를 꺼내서 여러분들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보면 돼요. 아시겠죠? 오늘 여러분 미션 달성해 주시고요. 연금에 대해서 약간의 감을 잡는 그러한 오늘 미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생존하세요. 마지막 다음 편 기다리는 생존인들이 있다면 좋아요 좀 눌러. 힘 빠진다. 생존!